아, 할머니가
할머니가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자, 자는디.
머리는 이따가 하고 눈 먼저 해요.
뭔 소리 하고
아니 자는데 그냥
얼굴 먼저.
있어요?
귀찮게 뭔 난린지 모르겠어.
어, 우영이 자고 자고 있는데 깨워갖고 할머니가 지금 어,
자는데 왜 이겨? <laughs>
이제 성질 내기 시작한다.
어, 할아버지는 비디오 찍고 뭐 하시는 거예요?
동영상으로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하는 거 맞아, 태영아?
응.
응. 얼굴 먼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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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고 그래.
얼굴 만진다고?
에프엠 없어.
오만 사람 있어.
에프엠은 없어.
라라라라라라라.
그냥 보내자, 태영아, 딴 데로.
음. 나는
할아버지가 손 좀 잡아줘.
이제 열받기 시작하고 있어.
아버님이 영상을 찍을 줄 알았어.
열, 열받기 시작하고 있어 지금.
어디 목에 때가 있다고?
어.
때 있어 당연히.
때 있지.
그럼 잘 먹었는데 가만히 있는 것이.
어?
이거 다 닦이면 어머니가 한번 한번 이거 얼른 머리랑 다 말려줘야 돼.
응.
여보 이거 좀
자, 아빠가 좀 도와주시고.
어.
아, 할머니는 지금 열심히 우영이 머리 감기고 있습니다. 아빠는 뭘 할 줄 모릅니다 지금. <laughs>
이렇게 하고. 이, 저쪽으로 헹구라고 또?
아니 아니요. 그냥 머리는 저 수건으로 한번 해요.
그냥 해도 될 것 같구만. 깨끗하니까.
아니면 이, 이게 더 그거 아니야.
야, 우영이 눈을 안 뜨네 저놈 아직까지. 계속 지금 자, 잠결이요.
자, 요, 얘 봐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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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몸을 안에 다
어.
아니, 또 열받다고.
머리 머리 다 말랐어요?
방금 그냥 눈 떨 판이야.
응.
이걸로 한번
기저귀 끌려야지 이제.
기저귀 끌리고 양말도 양말도 벗기고 양말도 벗기고.
응.
아, 아 처음에는 그냥 발 먼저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당,
이렇게 엎드려서 하지 않아?
발 먼저 담궈보는 거예요, 애기, 애기.
당기고 옷 입힌 옷, 입, 옷 입힌
이거 너무 뜨겁지 않나?
식어.
상태에서 옷 입힌
조금 있으면 식어.
발, 애기 발을.
상태에서
아, 옷을 입은 상태에서?
아, 이 상태에서 들어가야 돼, 애기가.
응. 그래갖고
그렇죠.
왜냐면
발, 발이, 발이랑
이렇게.
놀래니까.
먼저 들어가고 천천히
놀래니까 애기가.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담궈 먼저.
내 멱살 잡으려고 그러네.
괜찮아, 아들 좋아해.
발 먼저 들어가야 돼.
응. 발을 넣으라고 그래야 뭐 네가 해보고 좀.
천천히 아들 천천히 담가.
발을 넣으라 그러죠.
고추들을 좀 닦고.
그래서 그 사이사이 닦아주시면 돼요, 어머니.
응.
자, 이리 와서 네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두 손으로 딱 애기 머리를 받쳐봐.
고개 이렇게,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옳지, 그렇게. 어, 머리 오고, 옳지. 아니, 이렇게 하고 손바닥으로.
음.
이렇게 원서가 이렇게.
어.
아니 그대로 밀어넣어.
천천히 애기 담가요.
대하가 나는 작어.
안 작아?
음, 괜찮아요.
좋지 뭘 자식아.
하니까 봐봐.
손수건으로 사이사이
어.
아, 저, 저.
다리랑
너 애기 잘 잡어.
네 허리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어.
여보,
그래.
두 손으로.
큰일 나.
오빠는 어머님이 잡고 있다고 생각했구나.
아, 또 눈 떴다 이제. 눈 떴어. 이쪽으로 와세요. 추수가 이쪽으로 와서 봐봐. 이쪽으로 와서 눈 떴는데 찍어봐. 뒤에 와서 옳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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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까막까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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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야, 세수 시켜놓으니까 반질반질하니 이쁘다.
어.
완전 뺀질이네 저 새끼.
응?
개운하게 저렇게 봐.
<laughs>
아이고 세상에.
일로 와서 발 좀 따, 발 좀 봐봐, 발 좀.
발 엄청 귀엽다.
응. 맨날 발싸개로 싸고 있어갖고 안 보이지?
어.
응.
기분 좋아?
어.
아, 물에 좋아해.
아, 가만히 있어. 응.
물을 좋아하는 거야 애들이.
응.
다 물은 좋아해.
그게 옛날에 어른들이 저렇게 시켜서 저기 술 잘 먹겠다고 그러잖아. 그게 출수만 출시라 술 잘 먹으려고. <laughs>
잘 잡아, 오빠.
응.
내가 잡어?
허리 허리.
응, 내가 잘 잡고 있어.
이제 이거 이 손으로 자기 얼굴 긁을까봐.
머리를 이렇게 원수가
어, 다시 껴놓을게.
아니 아니요. 다 껴놓지 말고 이제 야, 겨드랑이랑 목대 목
아니, 이거 좀 씻기고 나서. 응.
목대가 있대.
배랑 이제 잘 씻겨주시면 돼.
배가 완전 빵빵한데?
<laughs> 아빠!
우영아.
에휴,
어.
<laughs>
에휴, 에휴.
원수가 이렇게 이렇게 해줘. 그래야 엄마가 옳지.
이렇게 잡아, 이렇게.
어.
엄마처럼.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손 더 올려봐.
그렇지 그렇지.
뭘, 어이구,
옳지.
어,
그렇게
어이구, 잘 받아.
어. 허리 하나 잡히고 옳지 그렇게.
하면서.
왜 이렇게 어색하냐 어색아.
처음 해보니까
<laughs> 처음이지 너.
어.
<laughs> 응?
아이고 이제 가만히 있는 것 봐 이가.
물 좋아하네.
손, 손 세, 손 세세 이렇게 이렇게 씻어줘야 돼.
아, 얘 좋아해.
어, 그렇지.
손도
나한테 손을 안 줘, 엄마.
아니야, 저 필판이야 이제.
손도 커.
물에다 한번 담궈 갖고. 옳지 그렇게.
손 징그럽디 너.
뭐가 징그러워, 이쁘고 뭐.
야 이거 고개를 허, 목을 목을 이렇게 좀 해주라.
어머 오빠 고개 고개 왜 저래?
목을 목을 받쳐줘 이렇게.
어머 잘 받쳐.
야, 네가 씻겨 봐봐. 더 못하겠지?
응.
어.
내가 시켜볼게.
자, 응, 네가 씻겨봐봐.
한번 해봐.
살살.
잡아주는 사람이 더 중요한 거야.
그렇지. 아니 잡아주기를 잘 해줘야 돼.
음.
그렇지, 그렇지.
야.
그렇게 해줘야 돼.
자, 이렇게.
저렇게. 어, 어 그렇게 해주라게.
음, 그러니까 앞으로 태영이가 잡고 네가 씻기고.
어, 그렇게 해야지.
아니 제가 씻기고 오빠가 잡아야죠.
음. <laughs>
제 손목이 아작나요.
그렇지. 어, 어.
어.
추우니까 이렇게 좀 덮어줘.
야, 그게 저 조심해.
물 한번 적시서 들고 해줘야지.
응, 응.
차 지금 한번 보면
겨드랑이랑 오빠 겹치는 부위만 잘 닦아주면 돼.
겨드랑이.
꼬부리는 거.
목대 목대.
뭐, 뭐.
목이 안 보여.
목 살짝 들어서
이거 어떻게 건드렸어?
자, 내가 이렇게 해줄게.
태영아 이거 어떻게 건드렸는데 안 나온다.
그거 좀 있어.
그냥 건드려.
됐어.
십일 번.
다 한 거 같아.
뒤집어야 돼.
등?
응.
응.
아니, 또 겨드랑이 다 했어? 이쪽
응.
짐으로 건져말하네.
손 빼갖고 이쪽 손 빼서 그쪽 손 때 좀 뺏겨줘.
물 한번 물을 이렇게 들고 배에다 이렇게 좀 찍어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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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애기, 애기를 차.
아니 그게 아니라 할머니.
물 적시 갖고.
아니, 손 좀 해봐. 먹는다.
응. 자다가 시키는데도 가만히 있네, 너.
옳지, 옳지. 시켜도 이렇게, 옳지. 손 좀.
오빠 뒤집을 때 겨드랑이 손은 넣고 머리 이렇게 해.
어, 내가 할게. 응.
응.
내가 할게.
어, 어머니.
응.
겨드랑이 손 주고 머, 팔에다가 어머니 머리 기대게 해요.
응. 그래. 응.
그래서 닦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옳지.
옳지.
똥꼬랑
응.
응.
똥꼬랑 이렇게 닦아주면 돼. 오빠 잘해줘. 아이고 좋아.
엎어져 있다.
여기요. 철수아, 이쪽으로 와서 얼굴, 어, 여기서 찍어, 얼굴. 봐봐. 이쪽으로 와서 엎어졌는데 여기 찍으라고, 이쪽으로 와서.
등짝 좀 찍는 디야. 얘 무릎 꿇고 앉아 있어, 이봐.
눈 떴어.
눈 떴어.
어.
<laughs>
편하네.
어. 아이고, 이쁘다.
편하네, 편하네 지금. 매우 편하네.
저기 내가 그 해줄게, 찍어봐.
응, 거기 좀 하자. 그런데.
근데 냄새나.
응, 응.
내 여기서 하나 찍게. 내가 찍었다.
어이구, 막 고개를 막 들어.
잠깐만.
응, 여기 한번 봐봐. 그 수건으로만 해봐. 똥꼬 닦았어?
응.
밑에 고추랑? 응.
좋아해.
이제 이제 엉덩이랑 잘 잡아서 들어서 여기로 오면 돼.
됐어.
똥, 똥꼬 씻겠어, 똥꼬?
여기서 한 번만 더 헹구면 돼.
똥꼬 닦아, 씻겨줘.
끝이야.
물로 이렇게 해봐, 닦으는 거야.
어, 따뜻해. 너무
따뜻하다.
어.
뜨거운데?
진짜?
아니야, 괜찮아.
아, 닦으냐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애기들아.
천천히 담그면 돼.
어이구, 어이구, 놀랜다, 놀랜다.
안 놀래, 안 놀래, 안 놀래.
깜짝 놀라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너무 따뜻해?
괜찮아, 아들. 천천히 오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얘도 일시동작, 동작 멈춤이야 지금.
응.
따뜻하니 좋지?
아, 졸려.
자, 이렇게 목 들었다.
어.
하품해요?
목대, 목대, 목대.
응. 목, 목 땡 씻기라고.
이렇게 살짝 등 이렇게 목만 하고 이렇게 살짝 담궈줘. 그러면 좋아요. 얼씨구 섰다.
응. 고마워.
얘 무릎 꿇고 앉았어.
응.
응.
고추도 닦고.
얘가 소리도 안 내.
그러니까.
주먹, 손주먹 한번 이렇게 담그지,
좋지. 좋은가 봐.
너 잘 받쳐봐봐.
목에다 좀 담궈줘봐.
나 이 손 뺄 거야.
이렇게 담궈줘봐. 어, 옳지, 그렇게.
옳지.
어.
응.
손, 손, 손 잡아줘. 놀랜다.
애기 손을 잡아줘.
어, 잡아주면 돼요.
애기가, 애기들이 파닥파닥 놀래는 게 손이 자유로우면 놀래.
어. 놀랜다. 어. 그렇지.
쉬 한번 해 그냥 거기서. 그럼 안 되겠지?
응.
옛날에 서욱이는 쉬하는 게 위로 훅
네, 되지.
어, 이렇게 올라오지.
올라왔었는데.
원석이.
<laughs> 아이고, 잠은디야. 아이고, 잠아.
아, 개운해 보인다.
됐어, 됐어. 이제 그만해.
됐어. 오케이.
그만.
응, 이제 일로 옮겨.
아니, 놀래지마, 놀래지마. 거기, 거기 바로 나올 거야.
내가 손을 잡으려고 그러는데.
바로 나올 거야, 바로 나올 거야. 응, 일로 와, 아들.
응.
바로 앉아.
옳지.
바로 앉아.
옳지. 싸봐. 옳지.
바로 앉아.
옳지.
바로 있을 거야, 너.
응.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들. 이리 오세요. 아니, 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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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놀래지마, 놀래지마.
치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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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들, 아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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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laughs>
에이, 같이 들자.
아니, 아니, 내가 들면 돼.
아, 깜짝 놀라. 미안, 미안, 미안.
허리 안 아파?
응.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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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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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속 자. 계속 자고 싶구만.
네, 어머니, 어머니 이거 한 번만 이렇게 잡아봐요.
응.
됐다. 아이고, 손, 손, 손. 감싸고. 아이고.
손 좀 잡아줘야 돼.
아이고, 아이고. 어, 손 좀 잡아줘요, 어머니.
손 좀 잡아줘.
아이고, 손 긁는다. 할머니 도와줘요, 빨리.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죽고. 자, 자, 자.
이거 너 춥지, 그리고.
응, 응, 추워, 춥지, 춥지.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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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왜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냐, 내 손에.
옳지, 옳지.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엄마 쭈쭈 먹고 자.
음, 옳지. 옳지, 괜찮아. 아,
태영 이거 어떻게 해? 빨아?
아, 저 바깥에 내놔야지. 내일 빨아야지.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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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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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엄마 미안, 엄마 미안, 엄마 미안, 엄마 미안. 아들. 음, 괜찮아. 음, 음. 이거 완전 뒤집어 까서 어머니 넣어줘요. 이거 완전 이렇게.
손, 손, 손 싸게.
응. 응. 지금 널 씻기 위한 어른이 몇 명이나 투입되는 거니 도대체 아들?
아 귀여워.
뒤에, 뒤에, 뒤에도 좀 발라줘야 돼.
어머니 잠깐만요.
이제 운다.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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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기저귀 갖다 줘?
아니, 아, 기자 여기 있어.
아니, 됐어, 이제.
기자 여기 있어. 어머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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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여기?
응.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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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옷 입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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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손, 손.
양말 여기 여기.
야, 이거 하나 어디 갔어?
잠깐만요. 어딘가에 있을 텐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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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놀래, 놀랜다.
어, 그래, 그래, 그래.
배가 왜 빨갛냐?
저기 로션 발라줬어.
음 미안 미안 아들. 음, 장난쳤어? 나한테 장난쳤어?
근데 할머니 똑딱똑딱 차이네.
여기 어딘가에 있는데 어머니.
일어나 볼까?
어, 저 밑에 있다.
여기 있네.
너가 애기긴 애기다. 응애라고 우리가.
이거 내가 어제 사온 거야?
응. 잘 안 돼요.
유니클로 만 이천 원.
뭐가?
옷.
이 옷?
어. <laughs>
어.
알았어. 안 할 테니까 그만 좀 울어. 빡세다 빡세 너.
너무 큰데 태영아 팔십은?
그러네.
크다 커.
괜찮아.
다 했다.
근데 구십을 사오라 그랬다고?
다 했다, 다 했다.
아 괜찮아 오빠. 그만 얘기해.
우리 우영이 다 했다.
내금위정이 상관할 일은 아닐 텐데.
다 했다, 다 했다.
이게 옷마다 사이즈가 다르잖아.
우영이 다 했어요.
보다 보다 못해 말하는 건데
어.
억울했어? 미안 미안.
근데 배고픈가 본데
우영이 맘마 먹어야지. 아직 배 많이 안
이제 먹고 자야
너무 심하셨습니다.
고파. 음, 다 했죠?
좀 이따 먹여.
개운하지요?
전하께서 처벌을 내리시지
다
아니 배가 고픈지
않는다 하여
했어요.
어떤지 생각해보는 거야.
법을 쳐내시지 않는 건 아닙니다.
지금 고민해보는 거야?
어.
잘했어요, 우영이.
물론 전하께서 내게 화가 나셨을 것이오.